삼성과의 주중 삼 연전을 아쉽게 마무리한 NC 다이노스는 오늘부터 엘지와의 주말 삼 연전을 통해 분위기 반전을 노립니다. 그 첫 번째 경기, 우리 다이노스의 선발 투수는 해커입니다. 해커는 올 시즌 네 경기 등판에 이 승 일 패 사 점 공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홈 개막전을 시작으로 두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와 승리를 거뒀지만 이후 두 경기에선 다소 아쉬운 모습으로 일 패만을 기록했습니다. 엘지를 상대로는 지난 이 년 동안 세 경기 등판에 승리 없이 이 패 팔 점 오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는데요. 지금까지 상대한 여덟 개 구단 중 가장 높은 피안타율과 볼넷 허용률로 어려운 승부를 펼쳐왔습니다. 선발진의 호투가 어느 때보다 필요한 이때 이닝 히터로서의 면모를 발휘하며 엘지를 상대로 소중한 첫 승 거두길 기대합니다. 우리 다이노스의 타선이 상대할 엘지 선발 투수는 임정우입니다. 올 시즌 류제국과 우규민의 빈자리를 대신해 선발 마운드를 지키고 있는 임정우는 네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했지만 삼 점 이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펜에서 선발로 전환한 만큼 경기 운영과 이닝 소화 능력에서 부족한 면을 노출하고 있는데요. 경기 초반부터 타석과 루상에서 집중력 있는 모습으로 흔들어준다면 보다 쉽게 승부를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위기 반전이 필요할 때입니다. 마산야구장에 오셔서 뜨거운 응원과 함성으로 다이노스의 전력 질주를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우리 NC 다이노스와 엘지 트윈스의 삼 연전 첫 번째 경기가 펼쳐집니다.